모두가 마술을 할 수 있고 하고 있어요.
음흠.
여기 카드 트럼프 한 벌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한 장만 가져가 주시겠어요?
네.
네, 훌륭합니다. 제가 뒤를 돌 테니까 여기 방 안에 계시는 모든 분에게 카드를 확인을 시켜주시고요. 확인하셨나요?
네.
네, 이제 뒤를 돌겠습니다. 아, 카드를 이렇게 제가 조금씩 테이블에 놓을 테니까 원하실 때 다시 넣어주세요. 네, 그대로 정리해 주시고요.
네.
오, 해보신 적 있나 보다. <laughs> 또 교수님께서 카드를 이런 식으로 커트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한국에서는 길이를 떼다 라고 하죠. 네, 우리는 좀 더 폼나게 커트하다. 네, 자, 이제 제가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내려놓을 거예요.
네.
이렇게 내려놓다가 아직은 본인 카드가 안 보이죠?
네.
네. 한 장씩 내려놓다가 본인의 카드가 보이는 순간 속으로 저게 내 카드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네. 어. 네.
크게, 다만 소리는 내지 않고.
네. 음.
또 제가 이제 표정을 보면 아, 포커페이스를 읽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표정은 안 보고 카드를 한 장씩 내릴 테니까요. 두 분 다 가까이 오세요. 본인의 카드가 나오면 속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뭔가 들린 것 같은데 음, 약간 좀 지나치지 않았나요?
네?
생각하신 카드 지나치지 않았나요?
네, 지나쳤어요.
지나쳤죠?
아.
음, 여기 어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한번 마음을 바꾸셨잖아요. 아까 이거 생각하셨죠? 아까는. 그쵸? 근데 이건, 이건 아니에요. 그쵸?
음.
이건 것 같은데 혹시 구스페이드 생각하신 게 맞나요?
아, 대박! 어, 어떻게 알았어요?
대박! 어떻게 알았어? 얘기해봐.
에?
제 마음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오, 소름.
봉쥬르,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마술을 직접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의 선을 넘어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여러 신기한 현상들을 보면 우리는 어머, 이것이 바로 매직!
라며 감탄을 쏟아놓죠. 오늘 최정화의 랑데부에서는 마술을 통해서 전 세계와 소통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마술의 매력에 푹 빠져서 혼자 독학하면서 마술을 배워나갔고, 이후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면서 라스베가스에서 발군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했죠. 최연소 마술 박사학위를 취득했고 명예의 전당에도 이름을 올린 마술사 권준혁 에드권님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어디 준혁 군 한번 본인 소개해 볼까요?
아, 우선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올해 스물네 살 되는 마술사 권에드, 이제 무대에서는 에드고요.
어허.
본명은 권준혁이라고 합니다.
아주 어린 나이부터 마술을 시작을 했는데요. 준혁 군 부모님은 준혁이가 이렇게 일곱, 여덟 살 때부터 마술에 심취해 있었을 때 반대하거나 어떻게 생각했어요? 부모님들이?
제가 어릴 적에 부모님이 저를 마술 공연에 데려가신 적이 있어요.
몇 살 때였어요?
제가 아마 여섯 살, 일곱 살 그때쯤인 것 같아요.
아, 어, 어.
어, 그 당시에 정확히 뭘 봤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난, 안 나는데요.
안,
어, 어렴풋이 그때 제가 받았던 이제 여러 가지 emotion?
어허.
마술을 보고 울었다고 하세요. 네, 정확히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너무 어렸을 때라. 근데 마술을 보고 그때 어, 아, 이거는 내가 평생 해야 하는 일이구나 라고 어렴풋이 느낀 것 같아요.
세상에.
몇 달 정도 흐르고 어, 집에 혼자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홈쇼핑에서 이제 어린이용 마술 세트를 판매를 하는 거예요.
어허. 어. 어. 어.
이제 집에 딱 따끈따끈하게 도착했을 때부터 이제 마술을 혼자 익히기 시작했는데요.
어. 어. 독학?
예, 독학이죠.
어, 본인이 이제 혼자 독학을 했는데 그래도 어떤 식으로 독학을 했는지, 어떤 경로로 그 마술을 배우게 됐는지.
예. 한국어로 된 마술책이 몇 권 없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서 무작정 영어를 독학을 했죠. 제가 예, 영어를 혼자 독학을 하면서 이제 사전 뒤져가면서 해외 마술 서적도 이제 아버지가 아마존 같은 걸로 이제 구해다 주시고 제가 이걸 번역을 혼자 해서 읽고, 오래된 마술 교습 자료, 이제 B, 그 당시엔 비에이치에스죠.
혼자 영어를? 어, 어, 음, 어, 어, 어허, 어허,
예, 비에이치에스. 그거를 보면서 계속 돌려보면서 테이프가 완전히 늘어질 때까지 돌려보면서 어, 계속 리스닝을 해보고 그렇게 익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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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영어도 하게 됐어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마술의 힘에 다 매료되어 있잖아요. 우리 준혁이 생각하는 마술의 힘은 뭐예요? 왜 그렇게 사람들이 푹 빠질까요?
인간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한 모든 걸 알 수는 없는 법이라고 생각해요.
음,
저 너머 어딘가에는 미지의 영역이 늘 있을 것이고 그에 대한 호기심이 존재하는 한 마술은 존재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마술에 매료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치. 어, 어허. 와, 아니, 준혁은 보니까 마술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삶의 철학까지 그 퍼포먼스에 들어가기 전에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되는지, 어느 만큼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
저는 좀 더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요.
어.
스스로 제가 노력을 많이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 에, 그때는 하루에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어허. 아니, 그러면 학교 공부하고 마술 연습만 고등학교 때 여섯에서 여덟 시간을 했어요?
예, 잘 시간을 조금씩 쪼개서, 예.
줄였어. 미국을 또 유학을 갔잖아요.
예.
미국 가서는 또 세계적인 마술사들이 있을 텐데 어떻게 개인적으로 만나면서 사사를 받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언젠간 이런 진짜 마술사들, 물론 뭐 한국에도 진짜 마술사분들이 많지만 그 당시 제가 생각하고 있던 진짜 마술사들을 만나고 싶다.
어허. 어. 어.
아, 그때가 아마 제가 열여덟 살이었을 거예요.
어.
그냥 가서 초반 이 년, 삼 년은 제가 철학 전공이었거든요. 철학을 공부하면서, 어, 미국 전역을 돌아다녔어요.
어.
제가 리스트가 있었어요.
어.
만나고 꼭 만나고 싶은 마술사들이 있었는데, 예, 예.
마술사들 리스트. 어.
제가 두 명 빼고 다 만났어요. 리스트에 한 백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어. 구십팔 명을. 와. 늘 새로운 시도를 본인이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지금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 지금 상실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들어야 할 이야기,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 어. 음. 오케이. 어, 그래서 생각이 많구나.
아, 예.
어.
복잡합니다.
<laughs> 복잡해 머릿속이 지금.
예.
우리 준혁이 갖고 있는 궁극적인 꿈이라든가 목표가 있을 텐데, 왜냐하면 내가 준혁을 생각하면 마술은 뭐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완전히 뭐 달인의 경지에 올라가 있고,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대학에서 처음에는 철학을 배웠고, 그다음에 뭐 경영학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법적으로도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이미 또 마술에 대해서는 박사학위까지 취득을 한 상태고, 이 모든 거를 하면서 계속해서 본인이 자기 발전을 하기 위한 꿈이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본인이 미래에 대한 꿈은 어떤 거예요?
음. 예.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퍼포먼스만이 마술은 아니거든요.
음.
제가 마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신화, 뭐 종교, 그런 역사들도 많이 찾아보면서
음흠. 음흠. 글쎄 보니까 뭐 철학, 역사, 신, 와.
<laughs> 그러면서 깨달은 게 마술사들이 무대 위에 오르기 시작한 거는 그렇게 오래된 일이 아니라는 것?
그치, 어.
마술이 퍼포먼스의 개념으로 자리 잡은 것도 얼마 되지 않았다는 점.
알았다는 거, 어.
예. 제 궁극적인 목표는 제가 던지는 메시지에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마크 로스코라는 아티스트께서 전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음.
나는 이쁘장한 그림을 그리고자 여기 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지고 싶기 때문에 여기 온 것이다 라는 말씀을 했는데, 제 공연을 보고 이제 집에 돌아가시면서 아, 어떻게 한 거지?
음. 아, 어. 어허.
보다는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어.
저 마술이 상징하는 의미가 뭐였을까?
어.
그런 고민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없잖아 있어요. 모두가 마술을 할 수 있고
음흠.
하고 있어요.
어, 나도 해?
예. 마술이라는 것은 본인이 상상한 무언가를 본인의 의지에 따라 실현시키는 게 마술이에요.
어. 어허. 어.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마술 주문 중에 아브라카다브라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 아브라카다브라.
고대 히브리어로 내가 말하는 것이 즉 현실이 될지어다라는 뜻이에요.
음, 맞아. 어.
그래서 내가 내 삶을 그리고 내 꿈을 주도적으로 내가 앞장서서 내 운명을 내가 이끌 때 그게 마술사가 되는 거예요.
음흠. 음흠. 음. 마술이지.
제 꿈이라고 한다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저를 보고 아, 이 친구는 특별한 게 아니구나.
음. 음흠. 음.
우리는 다 특별한 거구나.
음.
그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와, 이거, 야, 정말 어떻게 우리 준혁 말도 이렇게 그냥 귀에 딱 꽂히게 해주는데.
다음에는 제가 마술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아름다운 마술사가 되는 겁니다.
최 기자님이 어,
어머, 어떡해!
네.
네. 어, 어떡하죠? 할 수 있을까?
자, 여기 교수님이 보시다시피 각기 다른 트럼프 카드가 있어요.
어. 다 달라요?
조커를 제외한 쉰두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어.
자, 오른손잡이시죠?
네.
네, 여기 서주시고요.
네.
왼손을 카드 위에 이렇게 이거보다 살짝 제, 제 손 높이랑 비슷하게 한 그쯤.
아,
네, 좋아요. 자, 제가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아무거나 생각을 해달라 그랬어요.
응. 네.
그렇죠? 지금 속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네.
뭐 물리적으로 고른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유일하게 알고 있는 거는 기자님밖에 없어요.
네.
숨 크게 들이쉬시고요. 홀드 하시고요. 깊게 내쉬고요. 다시 깊게 들이쉬고요. 홀드 해주시고 내쉬고요. 하면서 머릿속으로 그 카드의 형상을 집중해 주세요.
네.
숨을 다시 한번 깊게 홀드 해주시고 제가 손가락을 튕기는 순간 숨을 깊게 내쉬면서 카드 절반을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어, 깜짝이야. 어,
생각한 카드가 맞습니까?
어, 네. 어, 예, 아니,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어떻게?
어,
마술사, 마술사 입문하신 거예요.
아, 네.
네, 축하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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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신의 손, 신의 손.
글쎄, 이렇다니까. 오늘은 우리가 단순하게 어떤 것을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이해하고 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알고 또 이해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마음속에 흥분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신비한 것.
마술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우리에게 정말 재미있고 이 신비한 마술의 세계를 소개해준 준혁, 정말 다시 한번 고마워요.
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같이 인사해요. 우리 또 만나요.
우리 또 만나요.
À bientôt.
À bientôt.